네, 안녕하세요. 기초약자의 교도소 적응기입니다. 약리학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강의를 조금 올렸는데 다 약간 이상한 소리들이 같이 녹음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내용은, 내용은 똑같지만 그래도 정말 듣기 싫은 소리들이 계속 있었는데 그걸 없애는 방법을 찾지를 못해서 어, 그게 아예 녹음이 안 되는 방법을 좀 여- 연구를 해봤고 찾아봤는데 어, 이제는 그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번에 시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약리학, 약리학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있나요? 외울 게 정말 많고 이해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학문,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실제로 약리학 공부하면서 좌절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약리학은 그런 학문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희 같이 약리학을 한번 재밌게 공부해 봅시다. 어, 이 교과서, 카정이라고 하는 요 교과서를 저희가 사용을 할 거고요. 십이 판이라서 굉장히 오래전에 출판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피디에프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조금 오래된 책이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최신화해서 필요하다면 이제 논문들도 가져와서 추가를 할 겁니다. 약리학, 약리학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물질이 있어요. 어떤 물질이 사람에게, 동물에게, 혹은 식물에게 이로운 효과를 준다면 그 물질을 연구하는 학문. 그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어떻게 퍼지고 어떻게 작용을 해서 어떻게 나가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학문이 약리학, 영어로는 pharmacology가 되겠죠. 이 약리학의 branch는 toxicology입니다. Branch 중 하나가 이 toxicology, 독성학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약리학은 beneficial effect, 이로운 효과를 가지고 오는 물질이라고 했다면 toxicology는 adverse effect 혹은 undesirable effect, 그래서 안 좋은 효과를 갖고 오는 걸 공부하는 거. 그래서 둘이는 진짜 거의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롭냐 해롭냐만 다르죠. 이 toxicology도 공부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뉴스에서 막 발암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뭐 이런 뉴스들을 볼 때 그것을 좀 더 전문가적인 시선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toxicology 이거를 저희 약리학 총론을 하고 바로 할지 아니면은 좀 autonomic nervous system을 먼저 할지, 뭐 pain이 지금 요즘 관심사가 pain control인데 그 통증 관리를 먼저 할지 이거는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 toxicology도 굉장히 재밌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chemical이 있어요. 이 chemical이 우리 몸으로 들어옵니다. 이 우리 몸으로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이 chemical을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우리 몸 chemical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 chemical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퍼지고 어떻게 대사되고 어떻게 나가는지 그것을 공부하는 학문이 pharmacokinetics, 약 동학이라 그러죠. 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온 약이 이제 target organ, target tissue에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진짜로 어떻게 효과를 나타내는지, 효과, 어떻게 therapeutic effect를 나타내는지를 공부하는 학문이 pharmacodynamics, 약, 역학, 약이 어떻게 힘을, 힘을 내는지 그것을 공부하는 거죠. pharmacodynamics. 근데 약은, 모든 약은 다 toxic effect가 있을 수 있어요. Toxic effect가 있다면 그것은 toxicology의 학문으로 넘어갈 수도 있게 됩니다. 약리학은 아주 먼 옛날부터 기원전에서부터 약은 사용을 해왔어요. 그래서 뭐 버드나무 껍질을 이용해서 열이 나거나 아픈 사람들에게 사용을 한다던가 그래왔지. 어, 그래서 약, 약은 옛날부터 써왔고 그랬지만 약리학은 그 당시에는 약간 신학과 비슷한 느낌이었죠. 뭐 신전에서 사람을 눕혀서 재우면서 치료를 하고 그랬었기 때문에 신학에 가까웠습니다. 이제 십칠 세기 중세 시기 과학의 발전이 거의 없었던 시기를 지나고부터 이제 실험과 관찰 이것들이 시작이 되면서 약리학이 발전을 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Controlled Clinical Study, 그래서 뭐 Double Blinded Cross Random Clinical 뭐 Trial 이런 것들이 이제 발전한 지는 칠십 년밖에 안 돼요. 생각보다 짧죠? 현대 과학의 발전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듯이 약리학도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약리학은 이제 drug receptor들을 하나하나씩 구조를 파악하게 되면서 더 빨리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천연물들에서 어, 이 천연물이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 그 천연물 중에 어떤 물질이 이 효과를 나타내는 거지? 그것을 막 찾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major part 중에 하나지만 또 다른 major part가 하나 생겼는데 그것이 이제 receptor를 찾으면 그거 receptor의 구조를 우리가 규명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receptor를 isolation 한다고 하는데 톡 떼가지고 구조를 딱 보고 어? 요렇게 생겼네? 그럼 약을 요런 구조로 만들면 잘 반응할 것 같은데? 그렇게 만든 약. 그렇게 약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receptor가 규명되고 receptor의 구조를 알게 되면서 약리학의 발전이 더욱더 빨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은 똑같은 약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게 쓸 수 있어요. 그게 뭐냐? 약 한 명 한 명을 individualization, 개인화, 그 사람에게 맞는 약을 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똑같은 술입니다. 근데 누구는 한 잔만 마셔도 해롱해롱해요. 근데 누구는 아 이게 분명히 앞에서 컵이 있을 때는 술이었는데 마시면은 물이 되는 것 같아요. 마셔도 마셔도 취하지 않아요. 그렇죠? 약도 그래요. 누구에게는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누구에게는 오히려 toxic할 수가 있어요. 그것을 미리 알고 미리 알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약을 필요한 용량만큼 주자. 그게 pharmacogenomics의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완벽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점점 점점 가능해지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예로 뭐 cancer의 targeted therapy, 표적 치료라고 한글로는 번역을 하는데 똑같은 대장암이에요. 근데 그 대장암에 어떤 돌연변이가 있냐에 따라서 이 약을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문제가 많습니다. 약리학은 굉장히 빨리 발전하는데 약리학의 발전보다 더 빠르게 발전하는 게 있어요. 바로 상업화 속도예요. 그래가지고 이 약리학 말고 유사 약물들이라고 하죠. 뭐 진짜 효과가 검증되지 않는 물질들이 막 대중들에게 노출되고 있어요. 부정확하고요, 불완전하고요, 비과학적인 정보들이 약리학의 발전 속도보다 더 크게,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왜요? 돈이 되니까. 돈이 되는 것들의 발전 속도는 돈이 안 되는 거의 발전 속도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점이 뭐냐? 비싸고 비효율적이고 심지어는 해로울 수 있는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옛날에 글루코사민 얘기 많이 들으셨죠? 관절에 아프다. 근데 진짜 뭐 글루코사민 효과가 아직까지도 검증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약은 비싸요. 뭐 한약. 어, 최근에 코로나 십구 지금은 치료제가 아직도 안 나왔고, 뭐 지금은 이제 뭐 antibody가 개발이 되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치료제가 개발이 정확하게는 많이 안 됐죠. 근데 우리나라에 유월 때만 해도 코로나 치료제 십구라고 치료제 그러면 광고가 쫙 떴어요. 정말로 많은 광고가 떴습니다. 유월에.
그거 저희 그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한동안 무슨 문제, 얘기가 있었어요. 하이드록시 퀴놀론이 코로나십구의 치료제로 사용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고 했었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먹었다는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청폐 배독탕. 뭐 그 지금도 뭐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어, 중국에서 뭐 청폐배독탕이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는 논문이 에스씨아이급도 아니고 뭐 어딘가에 발표가 됐었대요. 그래서 청폐배독탕 그래가지고 그 약을 지금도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효과가 있었으면 어떻겠어요? 지금 다 쓰고 있겠죠. 펜벤다졸이 최근에 이슈가 됐었죠. 펜벤다졸 개구충약. 개구충약이 암에 효과가 있다고 많은 뉴스에 나왔는데 그것도 역시 아직까지 확증된 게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 사가지고 개구충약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가 이제 할 정도로 이게 비정확, 부정확한 내용들이 대중들에게 너무 많이 노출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헛돈을 많이 날리고 심지어는 해로울 수도 있어요. 정말로. 하이드록시퀴놀론 생각보다 꽤 독한 약입니다. 그리고 진짜로 해로운 약을 사용을 한 경우도 왕왕 있어요. 비과학적인 이유로. 어, 최근에 이거 뭐 약리학은 아니지만 그런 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제가 대구에서 이제 코로나 치료 검사하러 이제 파견됐을 때 라디오에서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출퇴근하는데 소금물을 뿌리면 코로나가 예방적이라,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소금, 굵은 소금을 물에 녹여서 입에 뿌리라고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 황당했어요. 그 라디오에서 나왔거든요. 정확하게는 몇 번, 몇 번 라디오인지도 몰라요. 그게 출퇴근에 그냥 기사분에 듣는 라디오 버스에서 나온 거니까 정확한 프로그램은 모르는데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근데 어떤 교회에서 그걸 듣고 그대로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걸 입에다가 다 뿌리니까 어땠, 어떻게 됐어요? 대부분이 확진됐죠. 그러니까 차라리 안 그러고 그냥 마스크 끼고 들어갔으면은 감염이 안 됐을 텐데 부정확한 정보로 입에다가 소금을 뿌리면은 코로나 예방된다고 그 누가 그렇게 얘기했을지 모르겠어요. 참. 그래서 입에다가 다 하나씩 뿌리니까 진짜 그냥 입에 뿌, 직접 뿌리니까 다 감염돼 버린 거예요. 코로나 십구에. 그거 진짜 얘기 처음 얘기한 사람 진짜 솔직한 얘기로 감옥 갔으면, 속으로는 감옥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 다음은 모든 부작용을 malpractice의 결과로 생각하고 의학을 거부하기도 해요. 이게 모든 약은 어느 정도 독성이 다 있어요. 이거는 약뿐만 아니라 모든 물질이 그렇습니다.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은 정말로 이론상으로는 죽을 수도 있어요. 물뿐만 아니라 야채, 야채도 우리가 그냥 먹으면 뭐 그렇게 해롭진 않는데 막 갈아 먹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것보다 엄청나게 많은 양의 약을 먹으면 우리 몸에 해로울 수 있어요. 실제로 젊은 환자가 피검사를 했는데 칼륨 농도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칼륨이 높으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부정맥이 생길 수 있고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이제 많은 명의라고 우리가 소문난 교수님들 몇 분들은 그런 환자들이 왔을 때 야채 갈아 먹었냐고 물어봐요. 야채 갈아 먹었냐. 그러니까 갈아 먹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심지어 야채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약을 먹으면 속이 쓰리다고, 뭐 오히려 아픈 것 같다고, 그래서 아예 의약을 거부하시는 분들이 우리 교도소에도 왕왕 있습니다. 아프대요. 근데 진통제는 속 쓰리니까 안 먹고 싶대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적절한 용량을 쓰면 side effect는 줄일 수 있고요. 그 부작용 관련된 뭐 보조적인 약을 또 추가로 하면 그것도 역시 줄일 수 있는데 모든 부작용을 malpractice의 결과로 생각을 해버려서 의사를 안 믿고 의학을 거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약리학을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은 꼭 이걸 아셔야 돼요. 모든 물질은 어떨 수 있다? toxic할 수 있다. 그거는 식물에서 추출된 물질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과 어떤 뭐 천연, 천연 물질에서 추출한 거 둘 다 toxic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해요. 천, 이 약은 안전하다. 왜? 천연물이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진짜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얘기하고 싶습니다. 뱀독도 천연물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테트로도톡신, 복어독이죠. 복어독도 천연물이에요. 그래서 용어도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꼭 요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약리학의 아버지 혹은 독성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파라셀수스가 이런 얘기를 만들어 남겼습니다. The dose makes the poison. 이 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때 poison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물질이 거의 대부분 해로운 역할을, 해로운 작용만 하는 걸 poison이라고 하는데, 이 poison 말고 우리 또 뭐 들어봤죠? Toxin이라고 들어봤죠? Biologic origin의 poison을 toxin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천연물이라고 해서 안전한 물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뭘 꼭 기억하라? The dose makes the poison. 모든 물질은 적절하게 사용할 때 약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너무 과하게 사용하거나 뭐 너무 적게 사용하거나, 그럼 뭐가 될 수 있다? 독이 될 수 있다. 파라셀수스, 특히 보통 과하게 사용할 때가 독이 되죠. The dose makes the poison. 약리학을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은 꼭 이 말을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이 약이 어떤 물질이 진짜로 치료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안전한지 그것을 엄청 오랜 시간 정말로 많은 돈을 들여서 그것을 증명합니다. 일 상, 이 상, 삼 상, 그 전에 전임상 실험까지 다 거치면 최근 데이터로는 뭐 한 칠천오백억, 평균 칠천오백억 약물 개발하는 데는 약 십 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 정도로 오랜 시간과 정말로 많은 돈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모든 건강보조식품과 모든 치료가 이게 딱 만족하는 것만 하면은 그게 제일 ideal해요. 제 생각엔. 이거는 약리학 교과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조의학과 그 다음에 대체의학이 솔직히 없, 그냥 그런 거 없이 딱 scientific medicine만 있어도 다 해결될 수 있는 게 ideal해요. 그런데 그럴 수는 없어요. 왜? 효과를 충족시키는데 너무 큰 돈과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단점들이 생겨요. 뭐가 있냐? 뭐가 있을 것 같으세요? False negative. 위음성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위음성을 뒷받침해줄 alternative or complementary medicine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그게 위음성이 많다고 해도 이게 너무 커지, 시장이 커지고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헛돈을 쓰는 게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약물은 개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최근 이제 약리학에서 약물 개발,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최소 칠억, 칠천오백억, 보통 평균, 보통 약들은 일억, 이억, 일조, 이조 조 단위로 들어가는 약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학이나 연구소에서는 약 개발을 못해요. 신약 개발은 돈이 많은 제약회사에서 보통 하게 되죠.
근데 약은 아까 보통 타겟이 있어요. 요즘 만들어지는 약은 타겟을 딱 잡고 그래서 그 타겟의 구조를 맞춰서 약을 개발하는 게 메이저 부류 중에 하나라 그랬죠. 근데 꼭 타겟, 그래서 몇몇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약은 타겟이 있어야 약이다. 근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녹시딜의 예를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미녹시딜은 원래는 항고혈압제로 개발이 되었으나 어, 지금은 보통 발모제 혹은 탈모 치료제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 약의 기전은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뭐 androgen receptor랑 관련이 있을 거다라는 논문들은 좀 있지만 명확하게 미녹시딜이 어떻게 발모를 하는지는 몰라요. 그래도 효과가 있고 안전하니까 어떻게 해요? 사용하잖아요. 미녹시딜도 그래서 약인 거예요. 꼭 타겟이 있어야 약인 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약은 뭐와 반응한다? Receptor. Receptor와 반응을 해서 그 receptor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agonist의 역할을 하거나 혹은 그 receptor의 파, 어, 작용을 억제시키는 antagonist로 작용해서 약의 효과를 나타내요. Agonist는 한글로 네, agonist는 보통 작용제라고 얘기하고 antagonist는 길항제라고 얘기하죠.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어떻게 효과를 나타내는지에 대한 pharmacodynamics. 우리 몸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퍼지고 어떻게 대사되고 어떻게 나가는지를 공부하는 pharmacokinetics. 그 다음에 약이 어떻게 metabolism, 어떻게 바뀌는지도 굉장히 좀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고요. Drug metabolism과 development of drug 요렇게까지 해서 약리학의 총론을 해보려고 해요. 약리학의 총론 이렇게 다섯, 네 가지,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